이미 얘기 안 하고 있었어.
아, 그래?
어.
나는 근데
이게 오늘 그냥 유튜브 소모임입니다. 제가 모임장 이찬이고 약간 모임원들 느낌으로 재밌게 놀아주세요. 감사하고
네,
아, 예.
제가 쏘겠습니다 오늘.
와! 와!
처음
쏜다고요?
궁금하다.
반갑습니다.
궁금하다.
반갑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그 메뉴판 있으니까 뒤에 그냥 편하게 시키시면 됩니다. 이찬이고 유튜브 하고 있습니다.
네.
몬난놈 유튜브 하고 있습니다.
반가워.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반가워요.
네.
반가 반가.
와, 이거 진짜 옛날 거잖아.
어디?
반가 반가.
반가 반가는 오늘 하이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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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반가.
반가 반가. 안녕하삼. 안녕하삼. 안녕하삼.
야 오늘 킹카 킹카들 모여서 재밌다.
와, 꼬대 미남.
오! 이거 얼짱 출신들 다 모였네.
저는 27살 강예빈이고 뷰티풀너드 출연하고 있고
와, 와, 이름도 예뻐. 와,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너무 잘해요.
개인 채널 이제 10만 됐어요.
와, 대박!
빈자리 있어예요.
저는 유튜브 하고 있고요. 하이픽션 유튜브 하고 있고 32살. 네.
와, 혹시 그 궁금한데 여자친구가 지금 있나요?
개그맨 방주호입니다. 예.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1년 전에 헤어져가지고.
1년? 1년 전이요?
네.
누구예요?
그렇게나.
아, 밝혀도 돼요?
희재 좋다, 희재 좋다. 아니 밝지 마라.
와. 근데 오래 연애했어요?
많이 오래.
좀 오래 했죠. 그래도 합쳐서 5년 했죠.
와, 나 이런 것도 너무 멋있어.
오, 뜬다, 뜬다.
오래 장기 연애하는 사람.
그리고 이마이 사랑해.
그래,
왜냐면 내가 오래 연애하는 이 커플을 보면은 난 여자보다 남자가 너무 멋있다고 생각해.
찐사랑.
이상형 궁금해요. 이상형.
죄송한데 자기소개하고 있는데.
이상형. 아, 맞아. 죄송합니다.
나중에 자기소개하고 있는데.
죄송해요. 남자에 미쳐가지고 죄송합니다.
네, 나도 좋아.
저는 김희주고요.
와, 예뻐!
스트리머 하다가 최근에는 그만두고
오.
와!
릴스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인스타.
와!
최근에 별놈들 무비에도
아니야?
저 그 광대 스트리머였어.
나왔었어.
나 잘 웃겨요.
네?
잘 웃겨요, 그리고.
저는데.
아, 진짜?
와, 예뻐.
아, 네, 저는 33살 지금 유튜브 하고 있는 김승배예요.
와! 와, 얘기 많이 들었어요.
유튜브 말고 또 뭐 하고 계시지 않아요?
와, 와.
네, 아, 네, 이제 뭐 아시겠죠? 아실지 모르겠는데 1943이랑
어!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네, 인스믹저 이자카야 시선.
왜? 다 형 거라고!
와.
아!
네?
다 형 거라고!
아, 제 거야, 이거.
아, 너무 부러워.
네, 거기서 마케팅 일하고 있고.
아, 또,
여자친구 있나요?
아, 저는 있습니다.
아, 또 재산이 또 있나요?
네. 에?
숨겨둔 재산 같은 거.
재산.
예.
아, 지금.
땅으로 있대.
예, 아, 땅으로?
네.
현금 같은 거 모아놓은 거 없나요? 얼마 전 탈세했던 거.
아,
아니 너 예민한 너 하지마.
와.
너 왜 이렇게
와, 그런 것도 잘해? 세상에나.
저 인천 여자여가지고.
너 인천이야?
주호 인천 좋아하는데?
인천 어딘데? 저는 개콘 처음 들어갔을 때 선배들이 그냥 딱 보자마자 인천 그랬어. 아, 진짜로.
어?
진짜.
현상이다.
아, 그래?
그러니까 인천에서 예 선배님 그러니까 웃더라고.
얼굴에 인천이 있어.
아 이렇게
나도 사실 솔직히 인천에 대한 그런 게 있었는데 다 바꿔줬어, 인천에 대한 이미지를 주호가.
근데 보면 나는 공감 같은 게 처음에 봤을 때는 뭔가 좀 양기 있는 느낌인데 아예 그런 사람이 아니더라고.
와, 나도. 맞아.
진짜
오빠는 약간 위성도시 느낌.
위성도시가 어디?
위성도시 느낌?
안산, 수원.
안산, 수원, 안산에 있다.
응.
웃기다.
아, 맞아.
안산.
오빠는 충북.
단양 뭐 그쪽이야?
아니 할게.
아 그래.
지우는?
복갑이가 뭐야?
언니는 완전 양주? 남양주?
야, 느낌 이랬대.
아니.
근데 왜?
누나는
좋은 거 아니야, 남양주.
얘 너무 착해.
짠!
얘는 좀 착한 것 같아.
와, 뺨을 때려.
야, 여기에 나쁜 애가 어딨냐?
그래서 이렇게 모인 거야.
맞아, 그래서 모인 거야.
그래서 모인 거야.
말이 왜 이렇게 많아?
이 상민이 한마디 했다.
왜냐면
진짜 많이 먹었다.
오늘 스토리에 다시 술 안 마신다고 올리지 않았어요?
아, 우리
네.
<laughs> 맞아.
언니 폭스클럽 진짜 예전 거부터 다 봤어.
아.
언니.
둘은 처음 보지.
희주랑 처음 봐.
나 처음 보지.
그래서 이런 승배도 거의 처음 보잖아.
근데 희주는 어떻게 만났어? 여기 몬난놈 팀이랑?
상민이가 희주한테 난 고백한 걸로 알고 있어.
어?
그래서 차이면서 이제 친구로 지내자 하면서 친구가 됐을걸?
불쌍해.
아닌데 제가 차였어요.
그래도 오늘 그 마음의 빛을 갚고
네가 차였어?
응. 그 일명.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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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 새끼.
어, 씨.
와! 와, 미쳤다! 와!
아, 안 좋았어? 좋았어.
네?
근데 이거 나쁘지 않게 소문 들어보니까.
요즘에 복싱 해가지고 되게 이게 탄력이 좋고.
야, 근데 진짜로.
왜냐면 나는 아니면 되게 때려볼래 귀여워.
얘 거. 얘 거 나쁘지 않게.
아니 왜 때려?
훌륭하게.
자해잖아.
얘 붙잖아 그럼.
아, 부어서.
때려볼게.
야, 근데 봤어? 때릴 때 되게 근처까지 간다. 원래 보통 이렇게 해도 막 맞잖아. 이게 작으니.
아, 저는 36살 남자친구 없고요. 이젠 좀 결혼하고 싶어요. 좋은 사람 만나서. 왜냐면 지금 그리고 또 아기를 낳고 싶어요. 바로 예쁜 아기. 그리고 제가 또 태아를 좋아하는데 태아 같은 아기를 낳고 싶어요.
태아가 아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태하라는 좋아하는.
태하라고.
태아.
아 근데 뭐 태하도 맞으니까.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이상형은 말했었는데 봤을 때
네.
네.
하고 싶어야 돼.
와.
그러니까 딱 봤을 때 맞아.
아, 섹스 어필 있는 남자?
그러니까 락구는 솔직히 내가 경험상 만났는데
아. 이 맞아요? 그런 생각 맞.
잘생겼는데 섹스어필이 안 되는 사람이 있었어.
아, 있을 수 있지.
그래서 이게 그냥 내가 딱 주고 봤을 때 어? 하고 싶은데?
있어, 진짜 있어.
진짜 말하면 여기 중에 나는 진짜 한 명이랑 해야겠다 하면 난 주호.
너?
한 명 할 수 있다고 하면.
나 근데 자리 배치를 이따가 한번 다시. 아니다.
아 좋아요.
나 예빈이 없어. 이것도 이렇게 되나?
아, 오지 마요!
근데 예빈아, 너 솔직히 일국이랑 좀 아, 진짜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야, 솔직하게.
네? 네. 없어요. 아, 진짜 없어요!
아니, 이거 진짜 안 쓸게. 이거 진짜 편집 드릴게. 솔직하게 얘기해.
아, 진짜 아니야! 아니, 근데 일국이는 코에 기름이 너무 많아.
아니, 너 아까
야!
코를 만지면 아들을 임신할 것 같아요.
야, 너 너 일국이한테 가라.
야, 잠깐만.
싫으면 뭘 안 해야 되는데 막 노래도 부르고 같이
아.
그래, 둘이 뭐 먹으러 가고 그래.
콘텐츠도 맨날 찍고 밥도 맨날 먹고 그거는 사실 좀 그치?
역 앞에서 뭐 퀴즈도 맞추고 그래 우리 봐봐.
그치 그치 뭔가 이게 있으니까 계속 이렇게 만나는 거야.
그렇지.
지유야, 네가 생각을 해봐.
아니죠.
싫다고 하는데 단둘이 밥 먹고 술 먹고.
어.
근데 이건 그냥 친하니까 그렇게 할 수 있지.
나 일국이처럼 착한 애는 못 봤어 진짜.
진짜. 일국이 진짜 착해.
일곱 번 근데 진짜 착해요.
진짜 착해.
일곱 번도 싫어해요.
일국이가 아까 술 먹을 때 몰라.
아니야.
예빈이는 무슨 스타일 좋아하는데?
예빈이 어떤 예빈이도 어떤 스타일 좋아해?
이상형 궁금하다. 이상형.
예빈이 이상해.
응.
저요? 저는 약간 어디요?
이거 김부터 떼고 말해.
어디?
아 뭔데 또 아이씨.
김이 안 묻었는데 왜?
아 점이야?
저 아닌 김이네. 아니
김 맞아?
아, 와.
뭐 이거
여기 김이 없는데.
섬세하다.
아, 왜 flirting해요?
맞아, 이런 거, 근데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여자들 착한데.
맞아요.
그렇게 한 거야.
상임이를 왜?
아 flirting 한 거야.
그리고 매력이 있지.
너 왜 그러는 거야?
이야 이가 있더라고.
나 진짜 많아.
야, 눈.
계속해서.
아 근데 이상형을 물어봐야 돼.
이긴 해요. 야 그래.
약간 제가 존경할 수 있는 사람을 좋아하는데 맞아요.
존경할 수 있는 사람.
천재적으로 인 사람 좋아해요. 그래서 약간 자이언티, 이찬혁 이런 사람 좋아해요.
오! 와.
그럼 네가 못 만나잖아 현실적으로.
멋있긴 하다.
근데 만날 수 있지.
아니야. 천재를 좋아하니까 5 곱하기 5는 22, 5 곱하기 4는 25, 5 곱하기 3은
오, 대박.
수학 영재.
6, 3, 18, 6, 4, 24, 6, 5, 30, 6, 6, 36.
5, 30, 6, 6, 36. 잘하네.
와, 5단 천재, 5단 천재.
와 좋다.
아, 이게
최근에는 없어?
이게 있어요.
오, 뭐야?
뭐야? 얘기해도 아니 뭐야.
와, 미쳤다.
아니
뭔데?
와, 뭐야?
아니 이거 얘기해도 되는 거야? 지은아 마지막 연애가 언제세요? 아니 넘어갈게요.
아, 연애 썰 한번 들어보자.
야.
지유 연애 썰 좀 재밌어.
아니 불편할 수 있으니까
아니 연애
아니, 나는 재밌게 했거든.
나쁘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아니 연애 상담을 진행해놓고 지는 잘하는지 궁금한데.
아니, 근데 나는 헤어졌을 때 나도 그때 진짜 힘들었는데 난 찬이 오빠한테 상담을 많이 받고 얘한테도 막 다 막 울고불고 막 하고 했었거든. 근데 당연히 헤어져야 될 사람이었는데 한 10개월?
얼마나 만난 거야?
이렇게 만났는데 내가
유튜브 뜨기 전이에요, 후예요?
그건 말할 수 없어. 나도 얘를 놔야 되는데 안쓰럽고 막 이러니까 내가 계속 잡고 있었어.
그 상대방이 안쓰러워서 아니면 누나가?
상대방이.
상대방이? 무슨 이유?
그러니까 내가 뭔가 내가 좀 약간 모성애 이런 게 좀 이렇게 큰 것 같아. 막 이렇게 많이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맞아, 맞아.
챙겨주고 싶고 안쓰럽고 이런 사람들한테 마음이 가고.
그러니까 계속 못 헤어졌어. 헤어져야 되는데.
그냥 너 너무 너무 착한 사람이다.
성실하게 열심히 살지 않아서 나는 헤어져야겠다고 생각을 했어. 좋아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아, 이렇게 열심히 살지 않는 사람이랑 만나고 싶지 않았던 거지. 내 선에서.
그 사람의 의지라든지.
맞아!
그렇지.
맞아!
그래서 김지우는 내가 봤을 때 너 만나려면은 뭐 이런 거, 얘 이런 거에 넘어가. 얘 혼자 자꾸.
아이고 아프다.
뭐야?
혼자서.
그러니까 아픈 게 아니고 조금 부족한 친구를 좋아한다는
이게?
근데 자빠질 때 존나 자빠지긴 했어.
거야.
아프다 뭐 챙겨주는 거.
아니 근데 상민아, 이런 건 맞는데 이게 어느 정도 있어야 돼.
너 이런 거 맞잖아.
누나 안 본다 하지 않았어요?
이게 뭔 소리야?
아, 봐요.
아니지. 봐야지.
희주가 안 본다고 했나?
저요?
얼굴
너
저 근데 이제 봐요.
이젠 봐.
이제 봐요.
얼굴
원래는 아예 그냥 안 봤어, 왕구를?
원래는 다 성격만 봤는데.
아, 그랬구나.
근데 또 중요하지 외적인 게.
그럼 희주는 뭐 지금 딱히 뭐 만난
만난 사람
아예
연락하는.
사람이거나 뭐 연락하는 사람도 아예.
없어요. 아예.
아, 근데 진짜 찐으로 이상형을 말해봐.
찐으로 이상형?
돈은 당연히 뭐 있으면
딱 한 잔 한 모금 하고 진짜 찐으로 얘기하자.
희주의 이상형이라.
짠.
있으면은 돈은 뭐 있으면 좋지.
저도 바로 전남친이 바람 폈어가지고 뭔가 굳이 내가 요구하지 않아도 알아서 뭐 나 뭐 어디서 누구랑 뭐 있어 이런 거를 나한테 계속 신뢰를 주는 사람?
아, 왜 이렇게 바람을 폈냐? 아니 근데 이렇게 이쁜 애들도.
그런 사람이랑.
근데 이런 숙제 좀 힘들긴 해.
괜찮아?
어?
숙제.
아.
아, 이런 게 숙제라고 남자한테?
근데 저는
숙제가 힘들긴 해.
<gasps>
상대방이 요청 안 해도 그냥 보내주는데?
근데 이제
야!
졸라 상남자네.
이게 맞는 사람이.
아니 근데 이게 이런 게 근데 뭐가 잘해?
야, 방주호 잘한다.
근데 이게
이것 때문에 하는 거야.
야!
야, 얘가
아니 근데 반대로 생각해봐. 그럼 여자친구가 이런 거를 안 보여 상관없어?
저는 상관없어.
그냥 어디 만약에 어디 남사친들 만나러 모임에 갔어.
왜?
근데 뭐 만났고 나 어디 갔고 이런 걸 아예 안 해도 돼?
나는
연락만 되면은 뭐.
아니 그러니까 이런 게 연락이 되는 거잖아.
아니 그러니까 이제 뭐 나 이제 술 먹고 있어 이런 거는 이제 자연스럽게 연락을 되겠죠. 근데 뭐 찰카 나 어디 왔어, 찰카 나 이제 뭐 먹어, 찰카 이런 거는
어. 아.
아, 그런
사실 이제 이런 거는
아, 근데
것까지는 바라지도 않고.
귀찮다.
이거는 근데 서로 간에 조금 뭐랄까 예의지.
에 그냥 뭔가.
그렇지.
맞아.
솔직히 잘 난 그렇게 생각해 좀.
어.
아 근데
나랑 맞는다.
그래?
진정한 상남자는 이런 거 아니야.
나는 연애를 안 해도 돼.
아, 근데 맞아. 그 상남자 생각하면 이게 맞는데.
난 솔직히 여자친구가 스마트폰 안 줬으면 좋겠어.
창남.
아니 근데 찬이 오빠는 왜 연애 안 해? 나 이거 너무 맨날 매번 너무 궁금해. 그러니까 놀 거는 오빠는 놀 거는 다 놀고.
너 지금 연애하고 있어?
아니?
그러니까 나도 안 하지.
잘 넘어간다.
여자가 너무 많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여자 없어.
아니야, 여자 없어.
형 여자 많잖아. 나 이성 저기 와이키키 가가지고
<laughs> 야, 이거 와 오빠 와이키키 아니 왜냐면 와이키키가
두 명 만나고.
니마이가 지금 느끼거든. 귀 빨개졌어.
아니 왜냐면
나랑 와이키키 가가지고 그때 만난 여자
아니 주호랑 와이키키 가서 이제 가끔 우리가 열심히 일하니까 주말에 나 지난 주호랑 가서 한 잔씩 해. 아 주호가 인기가 좋으면 스타잖아. 진짜로 여기 막 몰려와. 그럼 나는
여자들이
진짜?
그러면 주호가 거기서 이제 몰려 있잖아.
몰라요?
여기서 아 저 친구는 아 초이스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 아 저 친구 좀 매력적이네 하면서 대화가 잘 되면 자연스럽게 그 친구의 친구가 나한테 오더라고.
초이스는 하진 않아.
아 당연하지. 왜냐면 짝이 만들어지니까.
아니 왜냐면 제가 희생 정신이 되게 좋아요.
너 약간 그런 거 같아.
약간 이런 느낌.
난 그래서 항상 주호랑만 놀고 싶어.
예.
오빠 이상형 뭔데요, 그럼?
그러니까 너의 이상형.
맞아.
어떤 여자가 오빠를 딱 끌어당길 수 있어요?
뭔 말인지 알겠다.
나 최근에 있어.
어? 누구야?
아, 나 이거 들었다.
최근에 있는데.
마음에 드는 사람이?
근데 이것도 밝히기 좀 힘든데 그냥
그러니까 나도 약간 꽂혀야 되거든.
네.
근데 내가 지금까지 꽂혔던 애가 없어.
이거 진짜 힘들어.
예. 근데 딱 처음에 딱 만나 인사를 딱 하잖아요. 아, 안녕하세요 했는데
아, 땡 왔구나.
와, 그게 어떻게 와? 나 그게
와.
오는 사람이 있긴 해.
있어. 진짜 있어.
진짜 이성 많이 만나봤을 것 같은 사람. 진짜 많이 만나봤을 것 같은 사람.
그러니까 많이 만난 거야, 많이 잔 거야.
그냥 만나봤은 거야.
연애.
아니 연애랑 그냥 다 빼고 그냥 진짜 이 사람 여자 그냥 여러 가지 많이 만나봤을 것 같다. 뭐 다 포함이야. 하나, 둘, 셋.
주호
일단 주호, 나 주호, 희주 주호,
나
주호
주호 셋, 나 둘, 하나.
주호 나 마셔. 마셔.
아 잠깐만. 나 근데 진짜 미안해. 주호 걸린 건 알겠는데 왜 상민이 아무도 안 뽑았어?
씨발 나 안 뽑았어? 에라이 진짜. 에이. 그러니까 우리가 병신들이 되는 거야. 야. 정신 차리고 살아 미친놈아.
저는 연애 3번 해봤어요 지금.
에이.
아니 근데 나 아까 그거 말하려고 했는데 와이키키가 물이 진짜 좋잖아.
저 안 가봤어요.
근데 꼭 가야 돼.
아니,
왜냐면은 이태원.
어디 와이키키요?
너 가?
나 예전에 진짜 많이 갔지. 근데 그 나중에 안 간 이유가 뭐냐면 난 그 사건이 있었어. 난 진짜 원래 막 별밤도 막 춤추고, 왜냐면 어차피 못 놀아 남자들이랑. 그래서 막 춤추러 가고 이렇게 하는데 와이키키도 그것 때문에 다른데, 그리고 워낙 물이 진짜 좋아. 남자도 괜찮고 여자애들도 예쁘고 이런 애들이 많이 오는데 내가 거기서 만난 어떤 내 스타일의 남자애가 있었어. 근데 걔랑 잘 된 게 아니라 얘도 구독자니까 뭐 막 하고 막 누나 누나 막 이래서 막. 근데 어느 날 걔가 세 번째인가 갔을 때 걔를 또 마주친 거야. 근데 계단을 이렇게 나는 이제 화장실 가려고 올라가고 있는데 그 옆에 거기 올라가는 그 과정에서 구독자들을 엄청 많이 만났어. 여자들이 막 단체로 막 아 언니가 막 사진 찍고 막 인사하고 있었는데 걔가 내려오면서 날 마주쳤는데 존나 큰 소리로 아 누나, 아 연예인이 존나 모양 빠지게 여기 왜 자꾸 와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누가?
그 남자애가 갑자기 날 보자마자 나는 안녕 하는데 근데
그 남자애 들어왔습니다. 들어오세요.
어디 와!
아! 와이키키예요?
아, 와이키키 아니고 여기는 내 친한 동생 일도 하지만 그 황예랑이라고 유튜브 채널 하고 있거든. 2만 명 지금 찍었잖아. 하고 이제 열심히 급성장하고 있는 채널이고 친한 친구.
그래서 나는 근데 그게 나 혼자 있었거든. 근데 여기 이제 구독자들도 되게 애매하게 아 막 이러고 있었어. 근데 나도 나 혼자 있으니까 내가 뭘 뭐라고 해. 그래서 나도 혼자 <laughs> 웃고 있었어.
이러고
거기서 이도저도 그런
야, 누나는 사람 아니냐?
좋아.
니 맨날 오잖아.
아, 아니 주호가
이거 편집하지 마요.
야이 아 남자.
부평, 제가 부평 살잖아요. 부평에 생긴 클럽에 갔는데 어떡해!
파인애플?
아, 어떡해!
야, 뭐야, 거기.
아, 제가 30이잖아요, 30.
그래, 그래. 어, 어.
갔는데 진짜 뻥아지고 진짜 약간 잘난 척 아니고 진짜 거기 있는 여자애들이 다 저보다 못생긴 거예요.
아이, 그럼.
야, 근데 희주야.
야, 어딜 가나야.
어딜 가나 너는 약간 그래도
네.
그래.
너가 최소한 거기 가도 7등은 해. 어딜 가도 7등까지.
그래서 친구가 귀에 대고
<laughs>
언니.
아니 사람이 몇백 명인데 7등
야야야,
아니 진짜로.
누구야?
존나
아, 언니 여기서 우리가 제일 예뻐 이랬는데 알아 이러면서 막 춤추고 있었는데 남자들이 몇 살이에요?
어, 어, 어.
물어봐요. 몇 살이신데요? 그러니까 23이래요.
와, 어리다, 그치?
근데 다 23, 25.
아, 거기는 다 어리구나.
그래서 제가 2살 줄여가지고 저 28인데요. 에이 이래요. 그래서 아 진짜예요.
나 서도가 아니야?
그러니까 에이 나이 왜 이렇게 많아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나 이거 왜 이렇게 많아요?
와, 이거 근데 그렇게 얘기하더라.
아, 그러면은 그 아라비안 나이트. 나이트.
아라비안, 아라비안.
진짜요? 거기 진짜 재밌어.
뚜껑 열린대?
아이, 아니.
할아버지들이 기역 니은 춤추고 막 이러고 있어.
어, 맞아.
아니, 파츠 되게 잘한다던데.
아, 거짓말.
근데 그런 얘기 하면은 좀 그런 게 나 항상 같이 가니까 이런 얘기 좀 안 했으면 좋겠어.
형 항상 목표가 있지 가는 거잖아요.
근데 찬이
나는 one night 안 해.
찬이 오빠
형이 놀 때 존나 쫄보긴 해.
아, 그래, 조심.
나는 아니 쫄보가 아니고 그
말을 잘 못 걸어.
조심스러워.
사람들한테 불편함을 안 남겨. 약간 내가 캐릭터가 여미새잖아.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나는 선배들이 불러서 처음 가게 된 게 아이라이트.
그래 봐봐, 쫄보라고 하잖아 방금.
진짜 말해.
그래서 개그맨 선배들이 이제 테이블에 있고 이제 데려와요. 근데 막내 때 알죠? 기가 바짝 들잖아.
너
가. 막 하면 까요. 막 나 이것도 당했어. 여자애들 말 위에. 그러면 밥, 뻑해도 되니까 같이 가자. 이거까지 해. 근데 예, 데리고 가야 되니까.
데리고 가야 되니까.
그래서 뭔가 그때부터 이제 막 이런 거를 이제 하다 보니까 근데 지금은 못하는 게 좀 너무 아쉬운 거야.
그래, 해봐. 어.
찬이 형은 잘 못하더라고.
나는 솔직히 말하면 그런 걸 잘 안 하긴 해. 이게 진짜 증거야. 나 여미새 아니야. 나 쫄보 나 아니야.
근데 오잖아?
아니지.
오면은 여미새.
아,
그러면 컨셉이에요, 오빠.
예.
나 한번 인기동에서 한번 논 적 있었는데. 인기동 논 적
와,
왜 이렇게
있었는데.
왜 이렇게 많이
많아요? 뭐 이렇게
아, 맞아
돌았어,
많아?
맞아 맞아 맞아.
찬이.
근데 찬이 형이 확실히
아,
아, 이게
맞아 맞아.
야, 얘기해. 승비 한번 얘기해봐.
아, 근데 진짜 잘해.
아, 맞아. 확실히.
한 명은 확실하게 해버렸어?
여자들이 진짜 빵빵 터지고, 진짜 잘해.
아니 나는 맞아. 찬이 형 찐팬이랑 확실한데 나는 그때 느낌이 뭐냐면은 그 뭐랄까 상민이 형이 항상 여기 이제 찬이 형이 뭔가 결과가 나왔을 때 그러면 이제 집에 가더라고. <laughs>
아, 형 됐어. 나 갈게.
아, 근데 왜냐면은 같이 가면 나는 클럽 가면은 조금 뭐랄까 혼자 좀 춤추는 거 좋아하고 그 펍, 그러니까 라운지랑 뭐 힙합 이런 거보다는 일렉 좋아하고 제가.
어. 어. 와, 와.
찬이 형은 이제 아는 척하면서 그런 데 딱 가면은 한 명 딱 뭔가 딱 됐다.
딱 잡아.
그러면은 됐다.
마음에 드는 사람 딱 찍다.
그러면은 그때부터
이 사람만.
그때부터
자 아예 그리고 우리랑 소통을 안 해.
소통을 안 하고,
소통을 안 해. 소통을 안 하고
진짜.
그때부터
아니 뭔가 뒤에서 얘기 존나 하고 있고 아 우린 나는 좀 같이 놀고 싶은데 찬이 형 혼자 존나
어. 와, 아예 일절 그런 게 없구나.
정확하게 사각지대를 찾아.
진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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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절로 가. <laughs> 거기까지 가.
아, 뭘 움직이는 거야?
아, 참.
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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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아 근데 아, 근데 난
찬이 형이 또 이쁘신 분들이 많이 또.
아, 그건 맞아.
아, 그리고 몸이 좋으니까 여자들도 부비부비 할 때 딱 한번 딱 만지고 이 돌쇠 어머 이 돌쇠 같은 남자 뭐야?
맞아. 바로 알지.
아까 이렇게 아니 이렇게 안았을 때 여기 등을
근데 이거를
맞아. 그리고 팔 이렇게 잡잖아. 이렇게.
어머 이 돌쇠 같은 남자 약간.
맞아.
근데 이거 약간 정정을 해야 될 게 뭐냐면 부비부비 할 때 잘 안 비벼져. 왜냐면 내가 주호랑 가면은 진짜 둘이 돌아오거든 거의.
뭘 비벼요?
아, 집에 올 때?
다른 변수가 있어.
변수가 있지.
어떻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세 명이서 주호가 누구를 좀 맡아준다거나 이런 걸 얘가 진짜 맡아주는 스타일이야.
와, 그래?
저는 진짜 희생.
희생해. 가면은 집에 가고 싶어도 끝까지 남아있고.
너 뭔잼이야?
근데 전문 용어로 공무원이에요.
아, 그게 공무원이야?
그러니까
그러면 얘는 거의 2급 서기관이야. 얘는 서기관 출신.
그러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헌팅을 할 때 여기 두 명이 왔는데 한 명이 마음에 안 들고 나는 마음에 들면
있으면 큰일 나.
그치, 맞아.
그럼 내가 공무원 할게.
아, 그 용어가 있어.
근데 그것도 있어요. 와이키키에서 만나면 아무리 마음에 들어도 그냥 얘는 끝이 뭐야.
만약에 이런 거 맞춰주는 스타일 공무원 한다면 나는 two star. 난 이 새끼 안 맞춰주면 죽여버려. 영창 보낸단 말이야.
아, 군인이었으니까.
근데 진짜 주호는 잘 줘. 뭔가 마음, 마음이랑 돈이랑 다 주는 스타일이야.
아니, 그러니까 내가 아니, 내가 징검다리 사주라 이어진 커플이 많아.
와.
사주가 그래요?
내가 이어서 결혼한 사람이 3명, 세 커플이야.
아, 그럼 그럼 나도 왜 안 해?
저도 해줘요. 오빠 저도 해줘요.
아니 오빠 위피 같은 거 해봐요 어플.
예민아, 예민아 같이
아 느낌이 난 와.
나도 소개 좀 시켜줘, 나도.
어필 좀 해, 그러면. 어떤 여자를 만나고 싶은지 얘기해.
얘기해봐,
얘기해봐, 얘기해봐.
얘 근데 진짜 여자 만나고
그러니까
아니 성민이 형 자꾸 만나고 싶어하는데 안 만나고 싶어하는 척 한다니까요?
아, 그래. 그러니까. 그게 더 불쌍한 거야. 나는 그냥.
자꾸 그러니까 만나고 싶다 이런 말 안 하고 사랑을 하고 싶다.
아, 주변에 진짜 괜찮은
그래.
나는 배려 많은 사람을 좋아해.
나잖아.
난데?
얼굴 같은 거 안 봐요.
얼굴 그렇게 나는 상관없어.
아, 상민이 얼굴 보기에는 조금.
이 새끼 누구야?
아니 형이 약간 얘기해준 걸로, 얘기해준 걸로, 얘기해준 걸로.
나 배려 많은 사람.
너 얼굴 보잖아.
아, 형 얼굴 봐요?
야 오빠 한이 좋아하잖아요.
아, 어디서 보는 걸, 어?
한이 좋아하잖아.
그건 이제 아이돌 좋아.
아니.
ES에 대한 ES
나
헐! 약간 이런 거 이거 늙탱이들이 하는 거.
왜?
아, 근데 형 진짜 여자 소개해줄게.
야, 진짜
아, 근데 나는 왜 안 해줘? 나도 해줘.
아, 오빠는 근데 같이 놀아봐서 얘가.
형은 부유하는 거 내가 받아. 아니면 상민이 형은 내가 맨날도 보고 형.
근데 부비부비가 나쁜 게 아니야.
와요 해서 상민이 형 온 적이 없어.
맞아, 맞아.
그래서 나는 상민이 형은 되게 좋은 사람이라
근데 아, 근데 상민이 형은 진짜 안 놀더라고.
나 잘 안 놀아.
나는 어제 열방을 갔잖아.
아, 별밤 어디
어디 갔어요?
어디?
우와, 신기하다. 아, 타임 몇 시에 갔어요?
내가 8시에 들어갔다가 이제 팔찌 끊고 나와서 이제
자리 없을 텐데?
8시면은
들어봐.
가고 싶다.
이렇게 들어왔어요, 누나. 이렇게 쫙 있잖아. 여기 화장실 있고 앞에 딱 들어왔는데 딱 눈이 마주쳤어, 한 명이. 내 스타일. 마음에 들어. 근데 이걸 다 알아봤어.
오, 그래?
그래서 어? 해서 막 검색을 하더라고. 이때 내가 갈까 하다가 아, DM을 보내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기다렸어. 아, 그 정도로 괜찮았어?
아, 그러니까
근데 이거 감독님 써주세요. 이거 어제입니다. 어제 주호가 저한테 보낸 형 언제 와요? 하면서 보낸.
아, 딴 것도 보여줘.
내가 주호야.
딴 것도 아.
아, 어제 갔었어야 돼.
아, 내가 왜냐면 우리가
오늘 별방 갈래?
와, 가볼래요, 가볼래.
오해할 수 있으니까 얘기했어.
오늘 별방 갈래?
바로
오늘 별방 갈래? 오늘 갈래?
근데 지금 가면 안 줄 수 있어.
지금 가면 안 주지.
일요일이라.
나 갈 때마다 스태프 겁나 하고 그냥.
야, 그러면 가자. 야, 오늘 이 얘기를 왜 했냐면 설날 모임인데 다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그냥 진솔한 대화하는 시간 너무 좋았고요.
네. 네. 네.
너무 감사하고
맞아요.
가족들 모인 거야, 가족들.
행복했고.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해요. 야, 예.
근데 새해 복과 저녁 가정 얘기.
야, 자, 별방 가자.
아, 근데 난 진짜 그런 거 없어. 난 그냥 똑같아. 나는 내가 계속 맘 편히 행복하게 즐겁게 살고 싶어. 그리고 그냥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계속 이 관계를 유지하면서 만나고 싶어. 그러니까 오늘 솔직히 이렇게 만들어준 우리 그 못난 놈한테 너무 고맙고, 그리고 나는 오늘 진짜 주호를 보고 와 진짜 한 번 더 느꼈어. 와 진짜 내 스타일이다. 와 내가 이게 진짜로
인간 졸피뎀 어때요? 인간 졸피뎀.
그 희주야, 미안한데 자리 한 번만, 나 그런 거 아니고 자리 한 번만 바꿔줘.
내가 안돼 안돼. 아, 왜냐면 아, 자리를 바꾸면 내가 손이 가만히 못 있어.
아, 빨리 빨리 가봐. 아, 괜찮아 괜찮아.
아씨.
최고의 플레이어.
잘 자라 우리 주호.
승배 오늘 인간 졸피뎀 희주랑.
야, 주호야 자면 안 돼.
아, 네.
아, 야, 일어나.
아, 저는 오늘 진짜 제가 정말 소개해주고 싶은 사람들이에요. 여기는 진짜로 어느 하나 모난 사람이 없어서 나도 지우랑 마음이 되게 비슷한 게 나도 그냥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시간이 너무 아까우니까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만나서 이 시간이 너무 좋은 거지 항상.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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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니까 우리 만나고 하는 건데 오늘 이 자리가 내가 말하지.
그리고 그런 게 있어. 나이가 들수록 어린 친구들은 또 모르겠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런 시간이 더 적어지고 이렇게 모이는 게 너무 힘들어져.
맞아.
왜냐면 이렇게 또 시간 내는 것도 사실 왜냐면은 굳이 내가 거기에 시간을 내야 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
그 지우야, 내가 얘기할 차례라서 내가 좀 얘기할게. 그 주호가 원래 오늘은 원래는 없었어. 근데 얘가 어제 갑자기 나 나갈래요, 나갈래요. 너무, 너무 우리는 너무 고마운 사람이지. 그러면 야 그럼 나가라 나가라. 얘 어제 갑자기 그냥 나오겠다고 나온 거야.
언니 좋아하네.
아 잠깐만, 주호가 잠깐만 지우 때문에 나온 거였어?
아, 그럴 수 있어.
아이씨 잠깐만.
근데.
못난 놈.